만약 이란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에 대한 암살 시도가 발생할 경우 이란은 즉각적으로 호르무즈 해협 봉쇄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에너지 수송량의 약 삼십 퍼센트가 통과하는 핵심 요충지로 봉쇄 시 국제유가 및 글로벌 경제에 심각한 충격이 불가피하다. 이란은 미국의 군사적 대응에 대해 결사항전 의지를 보이는 한편 공식적으로는 핵 협상에 응할 의사가 있으며 자국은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고 있다는 기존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한편 미국은 하늘의 신경망으로 불리는 이월원에이 공중통신 중계기 콜사인 블랙울프를 비행시키며 드론, 항공기, 정밀 타격 자산을 하나의 통신망으로 연결하는 통합 공격 체계를 운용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군사적 행동이 임박했음을 시사한다. 또한 스타링크 등 우회 인터넷망을 통해 이란 정부가 시위대를 향해 조준 사격을 가하는 장면들이 에스엔에스로 확산되면서 국제사회 여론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다. 이러한 영상들은 미국 및 서방의 개입 명분을 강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 중이다. 하메네이 정부의 강경 진압 방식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잔인한 탄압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으며 이란 대통령은 지도부 암살 가능성에 대비해 지방 분권화 조치를 승인한 것으로 전해진다. 중동 정세는 현재 외교 군사 에너지 위기가 동시에 맞물린 극도의 불안정 국면에 진입하고 있다.